올해로 제 나이 예순셋, 이 나이에 야유회라니 참 낯설죠. 실버센터에서 주최한 여름 계곡 나들이, 간병으로 지친 마음을 풀어보라며 아들이 등 떠밀듯 보낸 자리였습니다. 처음엔 그냥 물소리 들으며 가만히 앉아만 있다가 오려고 했어요. 물에 들어갈 생각도 없었고요. 그런데 그날따라 유난히 발이 미끄러웠습니다. 나는 얕은 물가에 발을 담그고 있었고 조금 더 안쪽으로 발을 옮기다 돌에 미끄러져 그대로 물속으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몸은 둥둥 떴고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대로 떠내려갈 것 같았죠. 그 순간이었습니다. 거기, 손. 누군가 내 팔을 덥석 붙잡더니 온몸으로 끌어당겼습니다. 물 밖으로 올라오자마자 숨이 터져나왔고 난 정신도 없이 헉헉거리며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 수건 하나만 걸치고 있었습니다. 당황스러웠죠. 상체는 훤히 드러나 있었고 짙은 눈썹 사이로 물방울이 뚝뚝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나보다 한두 살 많아 보이는 중후한 인상이었는데 그 모습이 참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괜찮으세요? 물 많이 마셨죠? 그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머리를 매만졌지만 이미 흠뻑 젖은 몸과 정신은 쉽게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괜찮으시면 여기 앉으세요. 제가 수건 좀 가져올게요. 그는 근처 바위 위에 나를 앉히고 자신이 두르고 있던 수건을 내 어깨에 덮어주었습니다. 그 따뜻함이 묘하게 안정감을 줬습니다. 물에 빠져 살을 애는 듯 춥던 그 순간 그 남자의 체온이 계곡물보다 더 깊게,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성함 여쭤봐도 될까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미숙이에요. 미숙이라 부르셔도 돼요. 그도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죠. 저는 박영수입니다. 여기 센터에서는 조용히 지내는 편이라 처음 뵙네요. 그날 처음 들은 그 목소리가 계곡물 흐르는 소리보다 더 잔잔하게 제 안에서 흘러들었습니다. 나는 혼자라는 사실이 늘 두려웠고 어딘가에서 누군가와 부딪히는 것도 피하며 살아왔는데 그날 그 사람의 품에 안기고 난 뒤엔 처음으로 무너지지 않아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수건 한 장 너머의 체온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다음 날부터 자꾸 내 옆자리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날 계곡으로 다시 내려갔을 때 그 사람은 이미 거기 있었습니다. 박영수 씨는 나보다 먼저 와 있었고 평소보다 훨씬 단정한 모습으로 작은 보냉 가방을 꺼내고 있었어요. 혹시 깍두기 좋아하세요? 그가 수줍게 묻자 나는 피식 웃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 나이쯤이면 묻기 전에 챙겨드렸을 텐데요. 그는 민망한 듯 어깨를 으쓱이며 말했죠. 제 인생에서 도시락을 싸본 건 서른 이후 처음이라서요. 고맙다고 말하려다 그가 조심스레 나를 바라보는 눈빛에 괜히 가슴이 저릿했습니다. 깍두기 냄새가 솔솔 퍼지는 계곡 바위 위, 그는 맨바닥에 물 묻은 수건을 깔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내가 물었습니다. 어제 저 구하신 거요. 원래 그렇게 아무나 잘 도와주시나요? 그는 조금 망설이다가 작게 그러나 분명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무나는 아니었습니다. 나는 괜히 깍두기를 더 집었고 그는 말없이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말이 없어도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숨결이 계곡물 소리 사이사이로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날따라 그는 젖은 셔츠 하나만 입고 있었고 그 셔츠가 바람에 달라붙을 때마다 나는 자꾸 눈길을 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가 내게 물었습니다. 미숙 씨, 혼자 되신 지 오래되셨다고 했죠? 예, 십일 년 됐어요. 처음엔 괜찮은 척하는 데만 삼 년 걸렸고요. 그 다음 삼 년은 버티는 데 썼고 그 다음 오 년은 그냥 포기하면서 살았죠. 나는 웃었지만 눈가가 따끔했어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요, 혼자가 된 이후엔 누구도 곁에 들이지 않았어요. 괜히 누굴 기대했다가 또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요. 그 말에 나는 이상하게 안심이 됐습니다. 혼자인 사람들끼리 조용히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세상에 섞이는 기분이 들었으니까요. 계곡물은 어제와 똑같이 흐르고 있었지만 우리는 조금 달라져 있었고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엔 작은 파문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깍두기 도시락 위로 비친 그의 눈빛은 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가 이제 내가 젖은 수건으로만 기억될 사람이 아니라는 걸요. 저기요, 박영수 씨. 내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계곡 옆 평상에서 깍두기 국물 묻은 도시락을 닦고 있던 그가 고개를 살짝 들었죠. 어제 말이에요. 저 혼자 꽤 오래 울었어요. 그런데 그게 그쪽 때문은 아니었어요. 그는 말없이 내 손동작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뭐 때문이었나요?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천천히 꺼냈습니다. 전 남편이에요. 이 계곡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여행 온 곳이었거든요. 영수 씨는 손을 멈췄고 나는 숨을 한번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그땐 아이들도 있었고 남편도 아직 웃을 줄 알았고 그저 물에 발 담그는 것만으로도 좋았던 시절이었어요. 그가 아주 작게 말했습니다. 그 기억 지우고 싶은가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 기억 덕분에 지금 여길 다시 찾은 거예요. 잊으려고 왔다가 당신을 만난 거고요. 그 순간 그는 고개를 돌려 하늘을 봤습니다. 미숙 씨. 나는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도요. 여기 예전엔 아내랑 같이 자주 왔어요. 그 사람 암 선고받고도 여기만 오면 웃었거든요. 그 말에 내 눈이 다시 젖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말했습니다. 전 그 기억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준다는 게 아직도 무섭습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무섭다는 말, 그게 곧 의심이란 걸 알았으니까요. 그날 오후 실버센터에서 준비한 짝꿍 계곡 발 씻기 체험이 있었어요. 서로 물을 떠서 발을 씻겨주는 프로그램이었죠. 사람들은 장난처럼 웃으며 짝을 지었지만 나는 괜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누구든 짝이 되어야 했으니까요. 미숙 씨. 뒤에서 들려온 그의 목소리. 나는 고개를 돌렸고 그는 양동이 하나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저랑 같이 하시죠. 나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순간 마음 한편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그의 손이 내 발에 닿는 순간 나는 갑자기 전 남편의 마지막 입원 날 물수건으로 그의 발을 닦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눈물이 또 쏟아질까? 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는 내 표정을 읽은 듯 살짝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나는 겨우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쪽 손이 따뜻해서요. 그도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우리는 그날 서로의 발을 씻기면서 지나간 사랑과 지금의 마음 사이에서 조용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계곡 근처 벤치에 놓인 약봉지 하나를 나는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비닐봉지 안에는 한자로 적힌 약국 이름, 그리고 박영수라는 이름과 함께 혈압약, 진정제, 그리고 항우울제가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괜히 숨을 고르며 봉지를 다시 덮어두었지만 그 순간부터 마음이 이상하게 불편해졌어요. 그가 나한테 말하지 않은 게 있구나. 미숙 씨, 오늘은 산책 안 하세요? 그가 계곡 옆 평상에서 반갑게 손을 흔들었지만 나는 모르게 한 발자국 물러났습니다. 아, 잠깐 머리가 좀 아파서요. 오늘은 쉬려고요. 그는 당황한 듯 내 눈을 피했습니다. 그럼 혹시 내일? 나는 애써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실버센터 숙소 앞 벤치에 앉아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다가오는 기척이 들렸습니다. 약 보셨군요. 나는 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내 옆에 조용히 앉았고 말없이 한참을 가만히 있었습니다. 저 감추려던 건 아니었어요. 그냥 괜히 겁이 나더라고요. 이야기하는 순간 당신이 멀어질까봐. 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는 눈을 감고 대답했습니다. 전에 한번 누굴 만나본 적이 있었어요. 그 사람도 나처럼 혼자였고, 하지만 내 약을 보고 말하더군요. 당신이 무너지는 걸 내가 또 감당할 순 없어요라고. 그 말에 나는 마음 한구석이 뻐근해졌습니다. 그의 두려움이 처음 내게 수건을 덮어주던 그 따뜻함과 정확히 닿아 있었거든요. 저는요, 박영수 씨. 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가 감당해주길 바라고 당신 곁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저 같이 있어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당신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고요. 그는 천천히 눈을 떴고 그 시선이 나를 마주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말없이 나란히 앉아 계곡물 흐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내 숙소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산책 가실래요? 나는 대답 대신 그의 팔에 내 팔을 살짝 걸었습니다. 그 순간 그가 아무 말 없이 가볍게 내 손을 감싸쥐었습니다. 그리고 그 손은 이제 다시는 도망치지 않겠다는 약속 같았습니다.
영수 씨, 오늘 계곡에 다시 들어가 볼래요? 내가 먼저 말을 꺼냈을 때 그는 놀란 듯 나를 바라봤습니다. 며칠 전 내가 물에 빠졌던 그 자리. 이제는 발만 담가도 그 사람의 손길이 먼저 떠오르는 그곳. 괜찮겠어요? 괜찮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엔 제가 먼저 당신 손을 잡아보려고요. 우리는 계곡 가장자리에 나란히 섰습니다. 영수 씨는 여전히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물에 들어섰고 나는 그 뒤를 따라 작은 파문을 남기며 발을 내디뎠습니다. 물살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그의 옆에 있으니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 설렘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번엔 제가 넘어질지도 몰라요. 그럼 미숙 씨가 절 끌어올려 주세요. 그러면 수건은 내가 걸쳐야겠네요. 우리는 동시에 웃었고 그 웃음 사이로 마음이 하나 더 가까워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실버센터 직원 하나가 내게 다가왔습니다. 한미숙 어르신, 혹시 박영수 어르신이랑 사귀세요? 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직원은 휴대폰을 보여줬습니다. 영수 씨가 계곡에서 나를 구해주던 그날 찍힌 사진, 그리고 그 아래 달린 댓글 하나. 혼자 되더니 급하셨나 보네. 그 글을 읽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문도 잠그지 않은 채 그냥 조용히 침대 끝에 앉아 손톱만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런데 문 밖에서 조용히 노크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숙 씨 저예요. 문을 열지 않았지만 그는 말없이 거기 서 있었습니다. 혹시 누가 뭐라고 했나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고 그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혹시 상처받으셨다면 그건 제가 부족해서예요. 근데 저는 당신이 내 옆에 있어주는 게 이렇게 고마운 일인 줄 이 나이 돼서 처음 알았어요. 나는 결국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떠나지 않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복도 끝 조명이 꺼질 때까지 그의 그림자가 그 자리에 오래 머물렀거든요. 다음 날 아침 내 문 앞에는 수건 하나와 작은 메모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어제 당신을 향한 내 마음도 이 수건처럼 당신에게 덮어주고 싶었어요. 박영수. 나는 그 수건을 들고 조용히 아주 오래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아침 계곡에 나갔지만 박영수 씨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늘 갔던 시간에 늘 갔던 자리에 앉아 깍두기 냄새를 풍기던 그 사람. 그날따라 조용히 사라져 있었습니다. 나는 괜히 계곡물에 발을 담갔다 뺐다 하며 그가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날 것만 같은 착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점심이 지나고 해가 넘어가도 그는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나는 실버센터 사무실로 올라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박영수 어르신 혹시 어디 가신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직원은 잠시 당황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어제 오전에 병원 진료 다녀오신다고 체크하셨는데 그 뒤론 아직 복귀 안 하셨어요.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쿵 하고 꺼졌습니다. 병원? 나는 평상시 그가 내게 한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나 아직 말 못한 게 많아요. 당신이 도망갈까봐 겁났어요. 그 말들이 지금에서야 현실처럼 들려왔습니다. 나는 그날 계곡 옆 평상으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늘 앉던 자리에 남겨진 작은 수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수첩 안엔 그의 둥글둥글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미숙 씨, 혹시 이걸 먼저 보셨다면 제가 너무 오래 침묵했다는 뜻이겠지요. 죄송합니다. 지난 진료에서 결과가 썩 좋지 않게 나왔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당신 옆에 앉아 있었지만 내 마음은 계속 덜컹거렸습니다. 당신이 무너질까봐, 내가 무너질까봐 나는 그저 계곡물만 바라보다 도망치듯 돌아갔습니다. 바보 같은 남자죠. 그런데도 제일 먼저 떠오른 건 당신 얼굴이었습니다. 이 마음 그 계곡물에 흘려보내기엔 너무 따뜻했습니다. 당신의 여름 내가 아니어도 괜찮기를 바랍니다. 박영수 드림. 나는 수첩을 가슴에 껴안고 작게 울었습니다. 이 여름이 조금만 더 길어졌더라면 그 사람을 붙잡을 수 있었을까요? 다음 날 나는 그곳을 찾았습니다. 낡은 간판, 유리문엔 물방울 무늬처럼 햇살이 맺혀 있었고 안엔 연세지긋한 약사분이 조용히 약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실례지만 박영수 씨 다녀간 적 있으신가요? 그분은 한참 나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살짝 끄덕였습니다. 며칠 전까지 오셨었어요. 항암 보조약이랑 진정제 처방 때문에요. 나는 숨을 고르며 물었습니다. 혹시 어디 사시는지 아세요? 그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거처는 따로 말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이런 걸 맡기고 가셨어요. 그는 조용히 서랍을 열어 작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거기엔 분홍빛 실내화 한 켤레, 작은 유자차 병 하나, 그리고 손편지 한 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조심스레 편지를 펼쳤습니다. 미숙 씨, 계곡물에 발을 담그던 당신의 발이 유난히 작고 예뻐서 늘 차가워 보였어요. 그래서 실내화를 샀습니다. 따뜻하게 덮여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요. 유자차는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쓸 줄 몰랐는데 당신이 기침할 때마다 자꾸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는 혹시라도 당신이 날 찾아올까봐 용기를 내서 남깁니다. 저는 지금 잠깐 쉬고 있을 뿐입니다. 다시 당신 앞에 따뜻한 수건 하나라도 되어줄 수 있을 때 그때 돌아가겠습니다. 박영수. 나는 봉투를 안고 오래도록 서 있었습니다. 사라진 게 아니었어요. 도망간 것도 아니었어요. 그 사람은 나를 잊지 않았고 나를 위해 준비하고 있었고 그저 조금 쉬러 간 거였습니다. 그 사실이 그 어떤 말보다 따뜻하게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그의 자리를 향해 작은 유자차를 들고 갔습니다. 그가 늘 앉던 평상 옆 바위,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 속으로 말을 걸었습니다. 영수 씨, 이제 그만 쉬고 제 옆에 다시 와주세요. 저 준비됐어요. 이젠 그 수건 당신에게 덮어줄 제 마음으로 갈아입었어요. 계곡의 바람이 조금 더 차가워진 저녁, 나는 그날도 그 사람이 자주 앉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작은 유자차 병을 두 손에 꼭 쥐고 있었고 계속해서 떠오르는 그 사람의 편지를 조용히 되뇌이고 있었죠. 그런데 뒤에서 익숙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혹시 다른 사람일까봐, 혹시 내가 너무 바란 걸까봐. 미숙 씨, 그 목소리는 조금 쉰 듯했고 조금은 떨리고 있었지만 틀림없이 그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천천히 돌렸고 박영수 씨는 계곡 쪽에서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손엔 작은 종이봉투, 얼굴엔 미안함과 안도감이 이상하게도 동시에 묻어 있었습니다. 이제 다녀오신 건가요? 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고 작게 대답했습니다. 조금 정리하고 싶었어요. 당신 없이 이 마음이 얼마나 허전한지도 제대로 알고 싶어서요. 나는 조심스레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생각보다 차가웠지만 그 안의 온기만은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함께 같은 방에 머물렀습니다. 실버센터 근처의 작은 민박 방 안에는 작은 전등 하나와 얇은 이불 두 장뿐이었지만 그 공간은 이상하리만치 따뜻했습니다. 그는 벽을 바라보며 조용히 누워 있었고 나는 등을 돌린 채 이불을 당기고 있었습니다. 영수 씨. 네. 오늘은 그냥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줘요. 그거면 돼요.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이불 속에서 조용히 내 손을 찾아왔습니다. 그 손이 천천히 조심스럽게 내 손을 감싸쥐었을 때 나는 처음으로 이 나이에 다시 사랑이 시작된다는 걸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무서웠어요. 그가 속삭였습니다. 당신을 잃는 게 처음으로 무서웠습니다. 나는 작게 웃었습니다. 저도요. 누구한테 이렇게 말해본 거 거의 이십 년 만이에요. 그날 밤 불 꺼진 방 안에서 우리는 서로의 숨소리를 들으며 천천히 잠이 들었습니다. 말이 없었기에 그만큼 더 깊이 닿았던 밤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실버센터 조식 자리에서 나는 조용히 식판을 들고 앉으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박영수 씨가 내게 다가왔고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같이 있었나 봐. 그래도 연세 있으신데 그건 좀. 낯익은 얼굴들, 계곡에서 함께 웃고 물장난치던 분들이 작은 목소리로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식판을 내려놓다 손이 잠시 떨렸습니다. 영수 씨도 그 모든 시선을 느꼈는지 말없이 서 있기만 했습니다. 미숙 씨, 그가 낮은 목소리로 내게 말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도망치지 말아요. 나는 당황해 웃었지만 그가 그 말과 함께 내 손을 조용히 잡았을 땐 식당 안의 웅성임이 멈춘 듯 했습니다. 그 손, 어떤 변명도 없이 그냥 나를 지켜주겠다는 손이었습니다. 내가 이런 손 다시 잡게 될 줄 몰랐어요. 내가 조용히 말하자 그는 작게 웃었습니다. 저도요. 근데 지금 이 손이 없으면 하루가 너무 길 것 같아서요. 식사가 끝나고 우리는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며느리에게 전화가 한 통 와 있었죠. 어느 누구보다 날 오래 지켜본 사람이지만 내 삶의 재시작이라는 걸 이해해 줄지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어머니, 지금 그 어르신이랑 진짜 그런 관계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놀라움과 조금의 거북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래. 너무 놀라지 마. 나도 당황스러웠으니까. 근데 있지, 혼자 있는 게 익숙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침묵 끝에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로 처음으로 어머니 목소리가 좀 가볍네요. 그 한마디에 나는 가슴이 저릿해졌습니다. 계곡 물소리를 다시 들으며 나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내 여름이 다르게 끝날 것 같아요. 그는 조용히 내 손을 감싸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죠. 우리에겐 아직 가을도 겨울도 남아있어요. 계곡 옆 실버센터에서의 마지막 날, 우리는 짐을 정리하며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유난히 부드럽게 불었고 계곡물은 여전히 같은 소리를 내며 흘러가고 있었죠. 나는 작은 가방에 유자차와 수첩, 그리고 그날 그가 남겨두었던 분홍 실내화를 넣었습니다. 이제 같이 가볼래요? 그가 말했습니다. 어디든 괜찮아요. 혼자가 아니라면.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 손을 다시 한번 꼭 잡았습니다. 우리가 함께 향한 곳은 계곡에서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작은 민박집 이 층. 그가 예전에 자주 오던 곳이었답니다. 이 층 창문을 열면 계곡물이 내려다 보였고 햇살이 천천히 침대에 스며드는 구조. 조용하지만 따뜻한 두 사람만의 공간이었습니다. 짐을 풀고 나서 그가 내게 따뜻한 물수건을 건넸습니다. 예전에 내가 수건 하나만 걸치고 당신을 봤잖아요. 이제는 내가 당신을 위해 수건을 덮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는 그 수건을 받아 그의 뺨을 조심스레 닦았습니다. 그래요, 박영수 씨. 이젠 나도 당신을 감쌀 수 있어요. 같이 있으니까요. 저녁이 되자 우리는 작은 라디오를 켜고 계곡물 소리에 기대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손에 머그컵을 쥔 채 이야기하듯 말했습니다. 나이 들수록 사랑은 뜨거운 게 아니라 묵직하게 눌러주는 것 같아요. 숨이 턱 막히는 게 아니라 가만히 기대게 되는 거죠. 나는 조용히 그의 어깨에 기댔습니다. 그날 수건 하나 걸치고 계곡에 서 있었을 때 사실 참 웃겼어요. 내가요? 그가 웃으며 물었습니다. 네. 근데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수건을 챙겨 다녔어요. 혹시라도 당신이 다시 나타날까봐. 그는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젠 제가 매일 챙기겠습니다. 수건도 당신도. 그날 밤 우리는 불을 끄고 조용히 같은 이불 속에 누웠습니다. 서로의 체온이 서서히 하나로 녹아들면서 우리는 더 이상 누구의 과거도 상처도 아닌 지금의 서로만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그가 내게 내민 작은 메모를 읽었습니다. 미숙 씨, 우리는 아주 늦은 나이에 만났지만 너무 늦지는 않았다고 믿어요. 계곡에서 빠져나올 때 나는 당신과 다시 살아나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이제 우리 서로의 수건이 되어줄까요? 오늘도 내일도. 나는 작게 웃으며 그를 안았습니다. 그래요, 박영수 씨. 우리 같이 사는 거예요. 이 여름이 지나도 늦은 사랑도 사랑이고 늦은 시작도 시작입니다. 두 사람은 이제 수건 하나를 사이에 둔 인연이 아니라 함께 같은 이불을 덮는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 새로운 계곡을 흐르게 해줍니다.